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모두가 좋아하는 커피 깎기 컨텐츠입니다. 오늘 깎아온 거 뭐냐면 바로 이놈 하리오 스위치를 깎아왔습니다. 하리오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전에 한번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3분 만에 솔드 아웃이 나버렸어요. 제가 커피 깎기를 몇 년 동안 진행하면서 그런 경우는 처음이라 가지고 굉장히 당황을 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국내 재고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리오 코리아에 또 물량이 들어오면 커피 깎기 한만 더 해주세요 하고 요청을 좀 드려놓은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요 재고가 들어왔다라는 소식이 들려가지고 요렇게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하리오 스위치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이전에도 저희가 몇 번 다뤘기 때문에 굳이 얘에 대해서 설명을 길게 하진 않을 겁니다. 혹시 얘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하리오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드리퍼입니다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스위치가 달려있죠. 똑딱똑딱 이렇게 움직입니다. 요렇게 올리면 이 안에 구슬이 들어있어서 탁 하고 막아요. 그러니까 물을 부어도 내려가지 않고 위에 고여 있는 상태. 누르면 구슬이 들려 올라가면서 위에 있던 물이 빠져나갑니다. 그러니까 구슬을 막아서 커피를 침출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 구슬을 열어서 그냥 여과식으로 추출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드리퍼예요. 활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드리퍼입니다. 대표적인 레시피로는 테츠카츠야님의 악마의 레시피라는 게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참고해서 내려보시면 굉장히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스위치 하나만 깎아온 게 아닙니다. 다른 것도 몇 개 더 깎아왔거든요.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일단 이 스위치 단품, 그리고 이 서버랑 세트, 요렇게. 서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런 비커형 서버를 굉장히 선호합니다. 300mm 사이즈입니다. 제가 이 비커형을 선호하는 이유는 뭐 설거지하기도 편하고 뭐 쓰기가 좋아요. 주둥이가 넓어서. 그리고 이 서버를 제가 좋아하는 거는 또 다른 기능이 하나 있거든요. 잔든 건 느낌을 또 낼 수 있죠. 아무튼 이 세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한 게 뭐 있냐면 요 애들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이쪽에 있는 애들 굉장히 유니크한 애들입니다. 하리오 노암니 스위치입니다. 검은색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이 비싼 거. <laughs> 흰색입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애들 하리오 V60 티탄 세라믹 드리퍼입니다. 일단 이 티탄부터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사이즈 1인용이고 2인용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1인용보다는 2인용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긴 해요. 왜냐하면 원두양을 많이 넣고 싶을 때 좀 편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. 뭐 이거는 제 취향일 뿐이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1인용은 옆에 빼놓고 2인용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 그냥 하리오 V60이랑 사실 똑같습니다. 네, 거꾸로 봐도 차이는 없습니다. 자, 근데 카메라에 잘 드러날지 모르겠지만 이 코팅이 돼 있습니다. 뭘로 코팅이 돼 있냐면 티타늄 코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얘 이름이 티탄이거든요. 실제로 제 눈에는 이게 약간 홀로그램 혹은 자개같이 보입니다. 우리 그 할머니 농 있죠? 자개. 얘 박스도 보면 그걸 표현한 것 같아요. 이런 홀로그램 느낌으로.
좀 더 가까이서 드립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요런 느낌입니다. 뭔가 번뜩번뜩하게 자개나 홀로그램 느낌이 나죠. 예, 실제로 보면 좀 더 예뻐요. 겉모습도 한번 보면, 예, 요렇게 뒤쪽도 코팅이 돼 있어요. 그냥 V60 세라믹이랑 비교를 해볼까요? 이 티탄 dripper를 쓴다고 해서 커피 맛이 확 좋아지거나 이런 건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티타늄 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내구성이 좀 뛰어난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해요. 얼마나 내구성이 좋은가 한번 제가 던져보고 싶었지만 차마 <laughs> 그렇게는 못했습니다. 던지면 깨지긴 깨질 겁니다. 내구성을 테스트 해보고 싶다 해갖고 막 꽝 치지 마세요. 자, 이 티탄 dripper 같은 경우에는 하리오 대만지사의 기획 제품이라고 해요. 한국에서는 이번에 남자커피를 통해서 처음 공개하는 거고 차후에 판매될 계획은 뭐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. 아마 없을 수도 있고 아주 나중에 있을 수도 있고, 아무튼 차후에는 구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, 뭐 요런 제품이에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하나 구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뻐요, 예뻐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노암니 스위치입니다. 자, 이 옆에 얘가 박스예요. 요렇게 생긴 박스입니다. 자, 이 노암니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대만에 있는 도작방이란 곳과 하리오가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입니다. 이 도작방이라는 업체는 대만에서 도자기 제작업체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. 이 도작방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원료가 노암니라고 하는 원료거든요. 그 노암니로 만든 스위치가 요 놈인 거죠. 노암니 스위치. 블랙과 화이트, 지금 보면 약간 느낌이 달라요. 만졌을 때 질감도 좀 다릅니다. 그리고 밑에 이 고무 부분 색깔도 다르죠. 얘는 베이지색, 얘는 블랙입니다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하리오 스위치도 밑에 고무는 블랙이에요. 일반 스위치의 요 밑에 부분 그리고 이 블랙의 밑에 부분 차이가 있는가 하고 만져보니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다만 이 노암니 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하리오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. 이 스위치에는 그런 문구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스위치 dripper의 특징, 세척할 때 요렇게 빼서 분리가 세척을 할 수 있거든요. 자, 이 안에 구슬이 있거든요. 요거 빼볼게요. 요래 생긴 구슬입니다. 자, 근데 이 노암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가지고 금구슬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진짜 금은 아니고 금색 구슬이에요. 금인가 또 깨물어보고 하면 안 됩니다. 큰일 나요. 자, 이렇게 구슬의 색이 다르더라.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지만 그 감성이 좀 다르거든요. 왠지 좀 있어 보입니다. 금구슬. 자, 이렇게 뺀 김에 이 화이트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얘는 일반 스위치 고무고 얘들은 노암니죠. 호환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일단 이 노암니를 일반 받침대에다가 꼽으면 딱 맞네요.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스위치도 작동을 잘 하네요. 일반 스위치의 윗부분입니다. 노암니에다가 꼽으면 잘 되네요. 구슬도 작동을 잘 합니다. 뭐 이렇게 꼽아도 좀 예쁜 것 같다. 뭐 일반 스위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렇게 조합을 해서 또 쓸 수도 있겠네요. 자, 가까이 당겨서 또 한번 보도록 하죠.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색깔이 좀 다르죠. 저는 이게 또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싫어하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만졌을 때 질감, 이 카메라로는 잘 안 느껴지시겠지만 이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미끈한 느낌이 있어요. 코팅이 된 느낌. 블랙은 그 도자기의 질감이 그대로 느껴집니다. 손에 닿는 감촉은 저는 블랙이 좀 더 마음에 들어요. 로고가 또 이렇게 박혀 있죠. 블랙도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 블랙은 매트한 느낌이 있습니다. 화이트는 약간의 광이 있는 느낌이 있죠. 이렇게. 자, 여기서 그냥 V60 세라믹을 갖다 붙여 볼게요. 두 개의 색깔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. 노암니는 좀 더 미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우리 쌀 같은 그런 색이 좀 나죠. 얘는 좀 푸른빛이 납니다. V60은. 개인적으로 이 노암니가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어요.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요런 점 같은 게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런 데도 보면 검은색 점 같은 게 딱 찍혀 있죠. 이게 도자기를 만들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라고 합니다. 요거는 불량이 아니니까 참고하세요. 이 겉에도 약간 이런 게 있죠. 저희가 만든 요 잔, 비엔도 에스프레소 잔인데 얘도 보면 안에 이렇게 검은색 점 같은 게 찍혀 있죠. 얘도 지금 도자기 잔이거든요. 가만히 보니까 이 두 개가 억수 색이 비슷하구나. 세트로 사면 딱 좋겠네. 자, 이 노암니 스위치도 좀 전에 보여드린 티탄 드리퍼랑 마찬가지로 이번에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남자커피를 통해 공개가 되는 거거든요. 이번에 판매가 끝나고 나면 얘도 마찬가지로 또 언제 판매할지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해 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조금 깎아 왔으니까 이 기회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하리오 제품 다양하게 깎아 와봤는데요. 일단 이 하리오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전 커피 깎기와 마찬가지로 위에 부분은 일본에서 제작을 한 거고 아랫부분, 이 실리콘 부분은 상하이 지사에서 제작을 한 제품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일본에서 만든 제품하고 상하이에서 만든 제품 따로 차이는 전혀 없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위치를 나는 처음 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 일반 스위치를 구입하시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써보면서 아, 내한테 맞다 안 맞다 이런 거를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처음 나는 스위치를 구입하지만 바로 난 노암니로 갈 거다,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. 기존의 스위치가 나는 있다, 하지만 이런 특별한 제품들 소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거를 구매하시면 좋겠죠. 집에서도 써도 좋겠지만 카페에서 드립할 때 이런 거 얹혀놓고 딱 드립하면 좀 멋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. 자, 그럼 다들 즐거운 홈카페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